경매를 공부하는 학생이지 않습니까? 그렇단 이야기는 본인이 초보란 얘기입니다. 초보의 눈에 욕심이 나는 물건, 결론적으로 보면 고수가 보기엔 그렇게 좋은 물건도 아닌데 왜 욕심을 내지? 이럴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 좀 경계를 하시고, 제가 미래를 예측하자면 보면 볼수록 더 좋은 물건이 나올 것이다. 제가 미래를 예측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오늘 살까요 말까요 사연이 하나 와서 같이 공부해보자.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도 현장에 가셨을 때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 간단히 찍어주시고 이렇게 사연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그 물건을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결론을 지어드릴게요. 그러니까 현장을 가시면 그냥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영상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백육십육 기입니다. 항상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제가 질문 드릴 물건은 인천 연수구 청학동에 있는 토지입니다. 대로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나 대로변과는 나무로 막혀있는 형태이며 현재 두 필지 모두 고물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필지가 두 개인 모양이에요. 바로 영상부터 확인하시죠. 자, 이게 왕복 육 차선 도로 같은데요. 지금 차가 한 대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나무가 엄청 우거져 있어. 약간, 약간 이상해요. 볼게요. 들어가니까 바로 어떤 땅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라고 썼냐면 대로변과는 나무로 막혀있는 형태래요. 차를 이렇게 따라 들어가니 뭔가 어, 이게 서 뭐라고 써 있어요. 서 공일공 이렇게 써 있는데 양쪽으로 고물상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 아마 요 땅이 두 필지라고 표현해, 표현한 모양인데 서해자원이네요. 서해자원 나오고 어, 끝났어요. 이건 제가 경매지와 지적도를 보면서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자, 조금 더 읽어볼게요. 일단 읽어보기 전엔 대로변과는 나무로 막혀있는 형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고물상으로 사용 중이래요. 지분경매 일 번 십 평, 이 번 십 평, 십 점 오 평과 십 점 팔 평으로 조금은 다른데 면적이 거의 십 평이라고 볼게요. 그냥 십 평씩이며 경매지에는 법정지상권과 관련된 내용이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임장해 보니 현재 토지를 사용 중인 서해자원은, 서해자원 맞네요, 무상임차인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고 싶어서 직접 방문했으나 강하게 거절당했습니다. 방문한 부동산에는 해당 토지는 평당 칠에서 팔백 정도이며 십 평이니까 칠천에서 팔천 정도란 이야기네요. 현재 공유자가 우선 매수를 준비 중이니 입찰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얘기 들었고, 인근 다른 부동산에서는 해당 토지가 경매에 나온 곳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로 일단 사연을 읽어드렸는데요. 경매지부터 보시죠.
자, 청학동 물건이 대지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일 번 물건, 이 번 물건 이렇게. 그리고 토지만 매각이며 지분 매각이고 건물은 X래요. 똑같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열 평에 오천구백, 열한 평에 육천백이니까 한 육백만 원 정도 평당 현재 가격에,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한 육백만 원 정도에 나온 것 같아요. 눌러볼게요. 자, 이제 일 번을 눌렀는데 십 점 오 평이라고 썼는데 십 점 사오사 평이네요. 십 점 오 평이라고 할게요. 토지만 매각이며 지분 매각임 해서 처음에 최초 감정가가 팔천사백만 원에 나왔다가 지금 오천구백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제 생각에는 토지가 멀쩡하다면, 멀쩡하다면이라는 건 두 가지 의미예요. 첫째는 부동산은 아니더라도 무슨 컨테이너 같은 것들이 사진을 보니까 잔뜩 있는데 이런 땅이 아니라 빈 땅이라면과 지분이 아니라면, 이거 두 가지를 다 만족한다면 지금 감정가 정도가 시세인 듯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결론이고, 위로 보니까 이 땅과 이 땅이 나온 것 같아요. 도로를 경계로 왼쪽 땅과 오른쪽 땅이 일 번 물건, 이 번 물건으로 나왔고 사진상으로는 이렇습니다. 일 번 물건, 이 번 물건. 지도를 보니까 아까 육교가 여기 있는 거예요. 대로변이라는 걸 표시해 준 후에 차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간 거죠. 녹색 부분이 쭉 있죠. 이런 걸 보통 완충녹지라 그러는데 이런 거는 대로변에 붙었더라도 직접 출입할 수가 없습니다만 이 일 번 물건과 이 번 물건 모두 다 대로는 아니나 이렇게 코너에 접해 있어서 나쁜 땅은 아닙니다. 이 가까운 지역에서는 상당히 좋은 땅이네요. 비교적. 자, 그러면 이걸 보면서 두 번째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가격의 경우 부동산에서 얘기한 가격과 밸류맵을 이용해 확인한 과거 거래 가격의 차이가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아까 이 땅을 칠팔백 정도라고 하셨는데 여러 가지 조사해보니까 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고 또 사백칠십만 원에 거래된 것도 있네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평당 오륙백만 원 정도를 고려한답니다. 부동산은 미래를 보고 여유를 가지고 투자하라고 합니다. 현재는 인근 아파트도 노후되었고 세대수도 팔백삼십 세대 빌라들 뿐이라 미래 가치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일 번 물건보다 이 번 물건이 감정가가 조금 더 비싸요. 그 이유는 이 청학 아파트가 여기 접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유동인구가 이 왼쪽 거보다 오른쪽 게 조금 더 많아서 조금 비싸게 한 이십 평당 이십만 원 정도 비싸게 측정이 된 것처럼 보입니다. 큰 의미는 없고요. 뭐 거기서 육백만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가격이니까 큰 의미는 없고, 이 땅이 좋은 거냐 라고 했을 때, 자 볼게요. 보수적으로 생각하면 오에서 육백이래요. 근데 지금 육백이야. 그 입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보수적으로 보는 건 안전한 맛은 있어도 우리가 입찰을 못하거나 또는 입찰을 하더라도 떨어지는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볼 때도 있지만 전 항상 정확한 조사를 원합니다. 자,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감정가가 시세인 것처럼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팔백사십만 원 꼴인데요. 사진으로 봤을 때 이러한 잡도한 건 하나도 없고 지분이 아닐 경우에, 멀쩡한 땅일 경우에 팔백사십 정도를 제가 예상을 하는 겁니다. 왜? 대로변과 가깝고 코너짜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노후했다는 얘기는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투자 가치도 있으면서 미래 가치 있으면서도 살기 편한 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건 두 마리 토끼를 잡다가 둘 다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노후한 지역이 개발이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 빨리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도 현장에 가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본다면 이건 입찰을 안 해야 될 물건입니다. 왜? 시세도 육백, 현재가도 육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결론을 내어드릴게요. 다시 한번 정확한 조사를 통해서 시세가 나온다면, 만약에 시세가 육백이라면 반값 정도나 그 이하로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나름 심각한 고물상 문제와 그거보다 더 심각한 지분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 오백, 사백 이렇게 생각하다가는 손해는 안 보더라도 이득을 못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세 이하에서 결정한다. 그럼 여기서는 살까요 말까요는 이미 끝났습니다. 시세의 반 이하가 저의 결론이고, 그럼 이걸 사지 말아야 된다가 아니라 이런 부동산을 보고 있다면 유찰을 더 시켜서 시세 반 이하가 됐을 때 도전을 해라. 이게 제 결론입니다. 자, 결론은 냈지만 질문이 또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 질문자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 모두가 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에 컨테이너 박스 등이 있으나 토지에 고정된 건축물이 아니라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배운 것 같은데 법정지상권은 고려하지 않아도 될까요? 이러셨어요. 경매지를 한번 볼까요? 매각 토지 지상에 컨테이너 구조물 수개동 소재 하나, 매각에서 제외, 우리 게 아니란 얘기죠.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것 같고, 추가적으로 컨테이너 박스가 두 개 겹쳐 있는데 이런 경우도 동일한지 알고 싶습니다. 가로 열고 너무 어처구니 없는 질문인 것 같아 죄송합니다. <laughs> 컨테이너 두 개? 이거는 이 층짜리 컨테이너가 아니라 컨테이너를 싹 올린 것 같이 보이네요. 또한 중개사님의 얘기로는 해당 고물상을 운영하는 분들이 무상임차인이라고 하셨는데 이런 경우는 낙찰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공유물건이라 어렵겠지만 지료 청구가 가능한지 알고 싶습니다. 일단 법정지상권, 컨테이너 이런 구조물들은 법정지상권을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를 인도받는 데는 건물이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수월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땅과는 그래도 다르죠. 비어있는 집과 누군가가 살고 있는 집은 한 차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토지 인도에 대한 소송을 거시면 이런 것들을 집행을 통해서 물론 협의가 안 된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집행을 통해서 하는 거지 뭘 철거해라 이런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부동산은 본인 건 맞는데 낙찰을 받으면 이 부동산 중 특정을 할 수가 없죠. 왜? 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를 인도해라 이런 게 참 애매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물이나 컨테이너가 있는 게 제가 지분인 부분보다 훨씬 미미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정할 수가 없다면 집행도 불가능합니다. 지료 청구 가능합니다. 이건 특정하지 않아도 나의 지분만큼 청구가 가능하긴 하나 가능합니다로 바꾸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이제 여유를 갖고 그냥 지료 청구만 하는 방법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적극적으로 뭔가 분할을 하던가 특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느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유가 있다면 작은 지분이 좋은 거고, 반대로 여유가 없다면, 시간적 여유가 없다면 큰 지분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작은 지분인데요. 저는 여유롭게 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법정지상권을 얘기하자면 이런 류의 이동이 용이한, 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물이나 컨테이너는 법정지상권을 따지지 않으니 언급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요. 마지막 질문은 굉장히 길어요, 질문이. 그런데 이거는 이 물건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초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임장 시 부동산을 방문할 때 가급적 착하게 친절하게 대화를 시도하는데 가끔 몇몇 분들이 조금 무서운 태도로 반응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귀찮지. 그 인근에 이 부동산 또는 경매 나온 부동산 얼마나 많이 물어보는데. 나이가 어린 탓인지 제 스킬이 부족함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이가 어리신 모양이에요. 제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도 어릴 때부터 했으니까. 내가 배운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여 임차인 등의 입장에서 도움될 만한 얘기를 하라라는 팁을 항상 명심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자주 했던 얘기죠. 사실 경매 공부를 많이 하지도 못했고 사회 초년생이라 모아놓은 돈도 많이 없습니다. 패철 경험이 있으시네, 있으시되네요. 앞으로 꾸준히 투자하고 공부해 나가겠지만 이번 물건에 도전하는 것이 괜찮을까라는 고민이 큽니다. 사실 신건부터 조사하라는 부원장님 가르침을 실천하고자 이것저것 교육의 목적으로 봤던 것들인데 임장을 다니다 보니 입찰에 대한 욕심이 생겨버렸습니다. 입찰은 오, 육천 사이의 가격을 입찰해 보려고 합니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질문을 하나로 끊을게요. 일단 초반의 질문은 초보자가 어떠한 중개사 사무소나 현장에 갔을 때 가끔 무서운 태도로 반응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라는 질문을 드려, 하셨는데요. 각각의 스타일대로 하시기 때문에 제가 뭐 노하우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긴 뭐하나, 나이가 어린 건 어떻게 보면 어, 나쁜 거지만 어떻게 보면 좋은 겁니다. 제가 어린 분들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배우면 보통 학생이라 그러죠. 학생. 나 경매 공부하는 학생이야. 부동산 공부하는 학생이야. 컨셉은 이걸로 가십시오. 그러면 상대적으로 상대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배우는 사람이 되는 거고요. 근데 부동산 사무실에 갔을 때 동등한 입장에서라고 쫙 접근을 하면 부동산 사장님께서 본인의 수익에 도움이 안 되면 크게 환영할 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배우는 사람이고 상대가 가르쳐주는 선생이면 얘기는 좀 달라집니다. 나이 좀 드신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팁이네요. 나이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요즘에는 평생교육원 이런 거 있죠? 그런 학생인데요 라고 시작하면 조금 친절합니다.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커피라도 한 잔 사갖고 가십시오. 그럼 꼭 커피 때문은 아니더라도 그렇게 무섭게 반응하진 않을 겁니다. 배우는 학생의 자세로 작지만 정성이 든 걸로 이렇게 선물을 하시면 어디 가서도 이렇게 무서운 반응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요. 두 번째 질문은 이거 한번 입찰해보고 싶다 이런 거였는데, 현장을 다니게 되면 당연히 욕심나는 물건이 생깁니다. 그런데 좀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경매를 공부하는 학생이지 않습니까? 그렇단 이야기는 본인이 초보란 얘기입니다. 초보의 눈에 욕심이 나는 물건, 결론적으로 보면 고수가 보기엔 그렇게 좋은 물건도 아닌데 왜 욕심을 내지? 이럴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 좀 경계를 하시고, 제가 미래를 예측하자면 보면 볼수록 더 좋은 물건이 나올 것이다. 제가 미래를 예측했습니다. 두 번째, 이거에 대한 결론은 아까 내드렸죠? 오, 육천에 입찰한다? 아니요. 이게 평당 천, 천이백 되면 입찰하십시오. 평당 천, 천이백이라는 건 열 평이니까 딱 두 배의 가격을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칠, 팔천 된다. 단가로 따지면 칠, 팔백 된다 라고 하면 한참 떨어뜨려야 될 물건이다. 아시겠죠? 이건 질문자뿐만 아니라 오늘 이 질문자를 통해서 여러 가지 초보자들이 아셔야 될 부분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장 가시면서 영상 하나 찍어 오세요. 그래서 공부를 같이 하시면 앞으로 미래에 더 좋은 물건을 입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열심히 경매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살까요 말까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ucking mind, it's